또 오셨는데 역시나 저는 좀 젠틀하게, 일 젠틀하게 하지 않나요?
그때 저 엄청 기다려서 다음번에 오면 뭐 준다 그래서 하나도 안 줬잖아요.
<laughs>
그때 나는 젠틀한 거 모르겠고 나는 두 번 다 엄청 기다렸지.
아, 그때 먼저 왔다 늦게 갔죠?
네, 엄청 늦게 갔죠.
그때 올까?
저녁 9시인가 8시 반에 끝내줬어.
아, 그렇죠. 예, 저 안티네.
뭐 다음에 오면 뭘 준다 그래서 나중에 왔더니 하나도 안 줬어.
드릴게요.
뭐 주실 거예요?
예? 저기 좀 뭐 말았는데 우리 마누라 가져갈래요?
<laughs> 사용할게요.
예? <laughs> 사용하게. 아, 알았어요. 그러면 뭐 내 애인이라도 내가.
아,
괜찮지? 내 애인 날씬한데.
아,
예. 예, 잠깐만요. 저 옆에 타주세요.
뭐,
예. 잡아주실래요?
아, 네네.
예. 잠깐만요. 전화번호 뜨면 안 되니까 덮어놓고. 잠깐만 뒤로 좀 뺍시다.
네.
좀 뒤로, 좀 뭐 해줄게. 예? 뭐 세차할까? 예? 뭐 할까? 잘 나오죠? 첩 잘했네. 내가 했지만은.
아, 네. 잘 나오네요.
첩 잘한 것 같아요. 업데이트는 언제 걸로 한다? 최신 걸로 박았다. 짠! 최신 걸로 딱 해놨습니다. 예.
아, 네.
아트람 5 하이브리드 맵이에요. 예. 8.179. 예, 아트람 5 하이브리드 맵. 예, 단차도 최소화시키고 동굴도 껴들여갖고 미러링도 되고 아주 기가 막히지. 미러링 써봤어요? 미러링? 안 해봤어요?
불편해가지고.
예?
불편해서.
불편해서? 알겠습니다. 예.
아니, 다른 친구가 썼는데 괜찮다 그러더라고요.
알았습니다. 저 등 좀 바꿔드려야겠다. 등 좀 바꿔드릴게요. LED로요.